신뢰할 수 있는 제품엔 공통점이 있어요. 반복된 구매와 좋은 반응, 그 둘을 기준 삼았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꾸준히 팔리고 후기가 안정적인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대중적인 선택이자 리뷰로 입증된 제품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은 이들이 고르고 있는 대표템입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